무늬 오징어 잡으러 갯바위에 새벽에 왔습니다. 아직 깜깜합니다. 자, 오늘 무늬 오징어 한 마리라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동틀 시간을 노려서 아침 피딩 타임 노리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배도 출항을 하고, 아딱 깜깜한데 내려오네요. 저 사람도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. 자, 왔습니다. 아씨, 빠졌어. 비거리가 중요합니다. 비거리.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비거리 같아요. 멀리 던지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우연히 오징어가 발견해 주기를 바라면서 액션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징어 뭐 떼고기 만나면 좋긴 한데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멀리 던져서 서서히 바닥을 잘 긁으면서 오면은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괜찮은 씨알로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나쁘지 않은 씨알. 고구마는 안 되고 감자는 좀 넘고. 감사합니다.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추가. 열심히 또 한번 해봅시다. 좋습니다. 자, 고구마. 자, 드디어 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씨알 좋아요. 자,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 호 에기에 계속 나옵니다. 삼 호 에기.
아직도
무늬는
내 사랑.
아이씨. 아, 어메, 어메, 어메. 아, 빠졌네. 고구마 한 마리 놓쳤습니다. 에이씨.
아직도
무늬는
내 사랑.
어. 자, 집 나간, 집 나간 고구마. 집 나간 고구마 다시 잡았습니다. 좋다, 좋다. 어, 어, 좋다. 집 나간 고구마. 아까 놓친 거. 다시 잡았어. 자, 방금 잡은 애기 슈퍼 셀로우 삼 호 애기왕 보이시죠? 자, 뒤에 경치도 좋고 뭐 바람도 괜찮아요. 쓸만한데 아, 맞바람이 붑니다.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입질이 딱 끊겼어요. 그래서 이제 끝낼까 합니다. 오늘 그래도 네 마리, 네 마리 하고 씨알 괜찮은 걸로 네 마리 하고, 어, 두 마리, 두 마리는 꺾어졌습니다. 아깝습니다. 다음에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저 뒤에 뭐 경치 좋죠, 경치. 아유, 끝내줍니다.
씨알 진짜 좋네.
응. 아이고야, 오늘 아저씨 있었으면 줬을 텐데.
널 뭘 줘?
하나, 하나.
뭐?
하나는 삶아 먹어야지.
아, 지금?
어.
아, 오케이. <laughs> 너무 좋아.
아따, 야, 한 마리 삶고.
그러니까 딱이네.
어씨.
소리 아유 난리 났네.